안녕하세요, 이호준입니다. 오늘은 카카오워크에 대해서 상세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카카오워크를 사용하게 된 것은 제주코딩베이스캠프 로드맵에 노션이나 슬랙 강의가 이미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워크가 괜찮다면 슬랙처럼 강의로 한번 만들어 볼까 라는 생각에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건 인프런에서 제공하고 있는 강의 2개의 쿠폰이고요. 각각 300개 발행을 해놨습니다. 우선 사용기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팀 기반 협업 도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회사 규모에 맞는 툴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선 사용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단지 카카오워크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사용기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기업의 인사 담당자나 대표 또는 이런 툴들을 만들고 있는 개발자라면 2번, 3번, 4번까지 보시기를 권고해 드립니다. 자, 구글에서 카카오워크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안에 협업 툴이 있어요. 서비스에 가보시면 카카오워크가 있고요. 자세히 보기를 눌러주시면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안에 카카오워크 페이지가 있는 게 아니라 카카오워크의 페이지가 따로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macOS를 지원하고요. 보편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4개의 OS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슬랙 같은 경우는 우분투 계열도 지원을 하고 있죠. 자, 윈도우 눌렀고요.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10메가 정도 되네요. 자, 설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됐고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되었는데요. 일단은 홈페이지 잠시 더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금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금제는요, 프리, 스탠다드, 프리미엄이 있는데 현재 11월 25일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기능을요. 그리고 11월 25일 이후에는 원하는 이용 플랜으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차이만 좀 볼게요. 공용 저장 공간이 5기가, 10기가, 20기가. 자, 1인 기준이고요. 여기는 1인 기준이 아닙니다. 자, 화상회의에 참여 인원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이 두드러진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관리자를 복수 지정할 수 있고요. 제 생각에는 용량이 늘어나는 것 외에는 아주 큰 차이는 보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시 카카오워크 페이지로 왔고요. 밑에 내려가 보시면 자, 카카오워크의 특징들을 볼 수가 있어요. 쉬운 사용법, 회사의 메신저, 종합 업무 플랫폼, 화상회의 근태관리 전자결제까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통합 검색도 지원하고 있고요. 편하게 대화하고 빠르게 일하는 업무 최적화된 메신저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모지 반응 이런 걸 얘기합니다. 이런 거. 자, 그리고 할 일 관리, 할 일과 완료할 일이 있죠. checking을 하게 되면 완료할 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에서 쓰던 이모티콘, 그리고 여기서만 특수하게 제공하고 있는 이모티콘도 같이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자, 검색을 하면 멤버와 파일 이런 강력한 검색 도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태관리, 전자결제, 지라 많이 쓰시죠? GitHub Enterprise 이런 것들이 연동이 가능하고 또 조직도도 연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지금 경영지원본부의 경영지원실의 인사팀이라고 되어 있죠. 화상회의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요. 내 화면도 공유가 가능하고요. 자, 근태관리와 전자결제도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무 현황, 1일 근무 현황 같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전자결제도 여러 가지 폼들을 이미 제공하고 있어요. 자, 여러 가지 협업 서비스를 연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assistant가 필요한 정보를 말 한마디로 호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이미 가입을 했고요. 여러분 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고요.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되는 키가 있어서 복사도 할 수 있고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Workspace를 만들면 그때부터 사람들을 초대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주요 화면입니다. 할 일을 등록할 수 있고 봇, 그러니까 근태관리, 전자결제, 지라 같은 것을 연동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화상회의도 가능합니다. 자, 초대는 간단해요. 여기서 멤버 초대 누르시고 링크 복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카톡방에다 그냥 올리게 되면 이렇게요. 그럼 초대장이 날아가게 되고 계정 만들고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말이 많은 기능 중에 하나죠. 지금 어떤 메시지를 보냈을 때 카카오톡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카운트만 하고 있지 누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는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카카오워크에서는 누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인증번호를 받아서 로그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을 했고요. 미리 만들어뒀던 계정으로 바로 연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기 인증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인증 요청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남은 시간이 나오죠. 그러니까 로그인된 기기에서 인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기기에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요. 복구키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신 PNG 파일이요. 그걸 여기다가 입력하도록 할게요. 자, 복구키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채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 몇 가지가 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Hello World 라고 치면 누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옆에 안 읽음, 읽음이 나오고요. 근데 Markdown이 아니에요. Hello 하고요. 엔터 치면 바로 올라가죠. 1 치고 hello, 그 다음에 Shift 누르고 엔터 치면 밑으로 내려가죠. 2 치고 hello. Markdown 자동 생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 Markdown으로 순서 있는 리스트, order list를 만들어주지 않죠.
자, 이모티콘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눌러보시면 지금 사원증이 밑에 있죠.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보내던 이모티콘과 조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일도 첨부할 수가 있고요. 바탕화면에 테스트를 미리 뽑아 놓은 게 있는데요. 하나 올려볼게요. .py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고요. 카카오톡하고의 차이점은 카카오톡에서는 .py 파일이나 이런 프로그래밍 관련된 파일들은 올라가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다가 이모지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 하나씩 눌러볼게요. 네, 다 하나씩 눌러봤고요. 마우스를 이렇게 오버하면 누가 썼는지도 보고 싶은데 그거는 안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답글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답글입니다. 자, 혹시 코드 블럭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1 옆에 있는 template literal tilde 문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역시 작동을 안 하죠. 자, 골뱅이에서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출은 됐고요. 눌러볼게요. 누르면 누군지 나오죠. 자, 화상회의가 있는데 화상회의를 누르진 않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검색, 알림, 모아보기. 모아보기를 눌러보시면 사진과 파일을 모아볼 수 있어요. 자, 메뉴를 보시면요. 공지가 있는데요. 공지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소식을 공지로 등록해보라고 하는데요. 등록 버튼이 없습니다. 슬랙 같은 경우에는 메시지 자체를 공지로 등록할 수가 있거든요. 자, 멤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 멤버 보기. 그래서 전체 멤버를 볼 수가 있고요. 채팅, 그리고 할 일. 제가 앞에서 테스트할 때 넣어놨거든요. 누르게 되면 바로 완료 완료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캘린더가 없어요. 캘린더 연동이 아닙니다. 추후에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자, 봇 보시면 근태관리, 전자결제, 지라, GitHub, GitLab 이런 것들이 연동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화상회의, 근태관리, 전자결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전자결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사용할 수가 없다 하고 뜨고요. 관리자로 접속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리자로 로그인할 수 있는 창을 하나 띄워놨어요. 어디서 접속을 하냐면 여기 관리자 서비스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좀 더 다양한 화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멤버 관리, 또 조직도 관리, 직책 직위 관리, 대표이사, 실장, 팀장, 파트장, 그리고 관리자 설정. 프리에서는 관리자가 한 명이고요. 자, 요금제 보시면 프리에서는 관리자가 한 명이고요. 스탠다드부터 관리자 복수 지정이 가능합니다. 자, 워크 서비스 관리에서 전자결제 미사용이라고 뜨죠. 전자결제 관리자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직 발령, 워크 서비스 관리자 지정, 결재권자 설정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기한 양식 관리 바로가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양식 그래서 업무 기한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작성이 다 되어 있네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보고해서 결재선 설정, 템플릿 설정까지 가능하네요. 작성자, 업무기간, 이슈 같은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텍스트 에디터로 되어 있고요. 본문 주제, 소주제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Markdown 혹시 되는지 볼게요. 역시 안 되네요. 자, 근태 관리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근무제도 설정이 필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무제도 설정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휴가 정책도 설정을 해야 되고요. 뭐 일정, 휴가, 휴가 현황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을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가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 한번 눌러볼게요. 파일함 그리고 환경 설정이 있는데 환경 설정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 들어가 봤고요. 환경 설정에 프로필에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진은 수정이 가능하지만 이름 변경이 안 됩니다. 관리자만 수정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상태 메시지 넣을 수 있고요. 직위도 관리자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소속의 조직이나 직책도 마찬가지고요. 자, 조직도는 아직 등록된 게 없기 때문에 특별할 건 없고요. 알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끄기 30분, 1시간, 2시간, 4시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카카오워크를 살펴봤고요. 있었으면 좋겠다는 기능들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캘린더 연동 가능하다면 구글 캘린더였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모든 기기와 다 연동이 되어 있잖아요. 태블릿도 쓰고 휴대폰도 쓰고 거기서도 알람이 같이 울리니까요. 그리고 카카오페이와 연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회식을 하거나 식사를 할 때 밥값을 나누게 되면 바로바로 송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투표가 없어요. 이게 의외인데요. 투표할 수 있는 기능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듯이 코드를 보거나 코드를 전달하거나 Markdown은 저는 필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파일 같은 거를 이렇게 전송을 하게 되면요. 여기서는 코드가 바로 안 나오게 되지만 전송을 누르면 코드가 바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피드백도 여기서 줄 수가 있고요. 또 Markdown이 되기 때문에 tilde 3개 누르면 이렇게 바로 코드를 쓸 수가 있죠. Shortcut 해서 문서를 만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코드를 바로 쓸 수도 있습니다. Define hello. 파이썬 설정 안 해줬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오는 거고요. 코드 highlighting 되죠? Print hello world 밑에다가 hello 라고 하고 create 누르면 전송이 되게 되죠. Markdown 문서도 전송할 수가 있는데요. create post 눌러주면 Markdown 문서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런 기능들이 카카오워크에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스트 샵 하나 스페이스 hello world 샵 2개 스페이스 hello world 할 일 하나.
하고 체크박스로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요. 누르게 되면 삭제되게 되죠. 자, 슬랙 자체 내에서도 1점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자동으로 order list가 됩니다. Hello World, Hello World. Shift 누르고 엔터 누르면 Hello World, Shift 누르고 엔터 누르면 Hello World. 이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자, 그리고 thread 관리. 이것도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업무를 볼 때 예를 들어서 이 메시지가 오류 메시지였다면 여기다가 thread를 다는 거죠. 어떻게 처리되셨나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밑에 달리는 게 아니라 이 글 바로 밑에 달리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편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달린 thread를 찾아서 볼 수도 있어요. 자, 공지사항 등록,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상황이고요. 프로젝트 관리도 어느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드 형태 또는 칸반 차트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GitHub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지만 노션이나 트렐로에서 제공하는 것처럼 노션 여기다 그냥 써볼게요. 테스트 보드 해서 이렇게 프로젝트 관리를 할 수 있는 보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칸반 차트는 프로젝트 관리할 때 어디서부터 언제까지 프로젝트가 된다라는 그런 차트거든요. 그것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카카오워크가 가져야 될 포지셔닝 때문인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좀 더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업을 위한 어떤 솔루션들이 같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스크럼 같은 것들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기능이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대부분의 협업 도구는 쉽게 배울 수 있는 툴이 아니죠. 슬랙도 마찬가지고요. 노션도 마찬가지고. 근데 카카오워크는 지나치게 또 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 허들은 굉장히 낮아졌지만 반면에 개발자들에게는 좀 불편한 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개인과 기업에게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가라고 봤을 때 기능적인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100점 만점에 50점 이상을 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조직에 맞는 도구인가 라고 봤을 때는 개발자가 없는 회사라면 사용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근데 기존의 카카오톡 플러스 결제 시스템을 과연 대체할 만한 도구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는 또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시도를 할 만큼 대체 가능한 도구가 없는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톡하고 그냥 기존에 있었던 결제 시스템을 결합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협업 도구를 사용하는 이유가 사실 이런 거거든요. 로그를 쌓아야 되기 때문에 또는 메일로 계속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또 파일을 저장하고 관리해야 되는데 그 파일들을 바로 찾을 수 있도록 또는 이슈 트래킹 또는 다른 도구와의 연동 이런 것들에 어떤 비춰봤을 때 아직 카카오워크가 우리가 생각하는 대기업이 만든 업무 툴이라고 보기에는 좀 미흡한 점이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무엇보다 일과 삶의 분리라고 광고에 나오죠. 이건 사실 슬랙도 마찬가지이거든요. 저희 회사는 카카오톡과 슬랙과 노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업무 솔루션들을 사용해 봤습니다. 저희는 카카오워크가 나왔을 때 이 카카오톡과 슬랙이 차지하는 포지셔닝을 같이 커버해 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어렵다라는 게 저희의 결론이고요. 자, 한국에서 만든 시스템이 카카오워크가 처음은 아닙니다. 두레이 같은 시스템도 있어요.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Markdown의 프레젠테이션 기능은 정말 예술에 가깝습니다. 슬랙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Markdown을 지원하고 이런 것들보다 저는 API 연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구글 설문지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 구글 설문지에 응답 결과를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할 수가 있죠. 그럼 구글 드라이브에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자피어라는 솔루션을 이용해서 슬랙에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요. 또는 구글 설문지가 아니라 다른 솔루션들, 예를 들어서 서버에 에러가 났어요. 그럼 Gmail을 보내고 메일을 받게 되면 또 자피어를 이용해서 슬랙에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서버에서 슬랙 API를 이용해서 바로 메시지를 쏴줄 수도 있죠. 자, 이런 솔루션들을 이용하면, 그러니까 자피어 같은 솔루션이요, 휴가 처리 결제 시스템, 의사결정, 설문 시스템 같은 것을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슬랙 같은 메시지를 보면 우분투나 페도라 같은 것도 제공을 하거든요. 그런데 왜 우분투와 페도라를 제공할까요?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워크에서요. 자, 제가 생각하는 포지셔닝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공공기관이라면 저는 두레이를 추천해 드릴 거고요. 스타트업이라면 만약에 카카오워크가 앞서 말씀드린 기능들을 모두 제공한다고 했을 때 슬랙이나 카카오워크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중견기업은 슬랙을 사용하기는 좀 부담스럽고 카카오워크나 두레이 같은 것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기업은 당연히 자사 솔루션을 사용하고요. 개발자는 슬랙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